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소리를 전해드리는 힐링스피커입니다. 오늘은 이십삼 년부터 달라지는 많은 혜택 중 부모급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십삼 년부터 만 영 일 살 아동을 양육하는 가구에 부모급여가 월 삼십오만 칠십만 원씩 지급됩니다. 현재 이들 가정에 월 삼십만 원씩 지급되는 영아수당이 이름이 바뀌면서 지원 금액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. 만 영 세 부모는 월 칠십만 원, 일 세 부모는 월 삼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으며 어린이집 이용 여부와 무관하게 지급됩니다. 바우처냐 현금이냐 논란이 있었지만 전액 현금 지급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. 시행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이며 신청 방법은 다른 수당과 비슷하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. 주민등록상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온라인 복지로에서 모바일 또는 인터넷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부모급여 칠십만 원에 더해 아동수당 십만 원까지 받으신다면 아이 키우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 기대해봅니다. 오늘도 힐링이 여러분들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